자, 진단 이걸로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예열 플러그 진단. 여기 꽂고, 빼갖고, 예, 꽂고, 기온 한 다음에, 어이씨, 키가 차 안에 있어야지. 기온. 예. 기온하고 여기 와서 진단을 해볼게요. 자, 유로 랜드로버 확인. 따라라라. 자동 검색 확인, 확인. 스마트 스캔 이렇게 쭉 스캔 되죠? 간단하네. 이렇게 있으면 좀 어둡네. 이렇게 하여튼 이렇게 합니다. 차를 반대로 해놔갖고 다 됐나? 예열 플러그 다 안됐네. 예. 예열 플러그 클릭 이렇게 그치? 근데 시동을 걸면 <coughs> 영구적으로 바뀌어요. 그래서 실린더 1번에 있는 예열 플러그가 맛이 간 거예요. 그래서 요거를 교체하려고 합니다. 근데 1번 실린더 1번이 제일 왼쪽이고, 요쪽 밑에 있어요. 여기요. 흡기 매니폴드 제일 왼쪽 밑에. 그래서 요거 <coughs> 한번 풀어볼게요.
날씨가 지금 밖에는 여기는 이게 밝은데 이쪽 안쪽이라 어둡네. 추워가지고 지금 차를 돌려놨어. 자, 또 해볼게요. 풀어볼게요. 이제 공구는 이렇게 있으면 돼요. 요거 스패너, 플라이어 작은 거, 그 다음 깔깔이 요렇게, 그 다음에 요거 10mm 긴 박스, 이렇게만 있으면 할 수 있어요. 자, 또 한번 풀어볼게요. 그러면 날씨가 추워가지고 무시동 히터 여기가 꺼내가지고 지금 시동하고 있습니다. 될라나 모르겠다. 되겠죠? 시동 걸리는데. 아, 정비할 때 좋대야, 이거 있으니까. 자, 저 말을 해보세요. 다시 말로 나옵니다. 좋아요. 이렇게 틀어놓고 하면은 따뜻하겠죠? 네, 모자도 썼어요, 이렇게. 추워가지고. <laughs> 자, 이렇게 됐습니다. 아, 무시동이 잘 나오고, 따뜻한데? 좋아요. 요거만 이제 하면 됩니다. 요 하나만 풀어볼게요. 요 안에 요 플라이어로 이어가지고, 요 플라이어 이어가지고 캡을, 요 안에 캡 있거든요. 캡을 꽉 잡고 빼면은 캡이 빠져요. 그래서 여기는 보이지 않아 가지고 안 되는데, 하여튼 캡이 빠졌어요. 그 다음에 십자 연결대 요렇게 해가지고 하면 돼요. 연결대 어떻게 하냐면은 요렇게 10mm 긴 거 연결대 작은 거 두 개 요렇게 연결해서 안에 였습니다. 얘 플러그 그 꼭지를 딱 넣는 거야. 찾아서.
근데 요 꼭지 찾는 게 쉽지가 않아요. 그래서 일단 꺼놓고, 이렇게 여기 폭스로 꽂았습니다. 연결대 보이죠? 깔깔이도 이렇게 딱 이었습니다. 이렇게. 자, 요거 예열플러그 하려면 이 범버 뜯고 막 다 해야 되거든요. 근데 안 뜯고 이런 방법이 있습니다. 자가로 이렇게 하면 돼요. 그래서 이렇게 딱 넣었잖아요. 이렇게. 그죠? 이거 이제 풀면 돼요. 다 풀어볼게요. 이렇게 풀면은 이렇게 풀려요. 이렇게. 이제 이거를, 깔깔이는 빼내고, 깔깔이는 빼내고, 요 안에 폭스 요것만 돌리면 돼요. 그러면 얘 플러그가 다 풀어질 때까지 돌려놓고, 안에 넣고, 요거는 빼내고, 이렇게 빼내고, 이렇게 하면은, 이렇게 해서 손으로 빼내면은, 이렇게 빠지죠? 아, 빠졌다. <coughs> 요게 예열플러그 1번, 실린더 1번, 실린더 1번 거를 뺐어요. 하고 보이죠? 이거. 근데 거의 뭐 다 망가진 것 같은데, 보니까 일단은 한번 보고요. 테스터기로 한번 찍어보고, 자, 두 개 재볼게요. 새 거는 여기 보면은 0.98 나오고, 자, 맛이 간 거 0.7, 0.7. 이거는 뭐 <clears throat> 아예 끊어진 거하고 마찬가지. 새 거는 이거하고 이거하고 차이 나죠? 이렇게. 자, 볼게요.
자, 요거 테스트기로 이렇게 재면은, 테스트기 새거 0.3 이렇게 나오죠. 또 요거 이렇게 바꿉니다. 자, 요렇게 이제 이어가지고 안에 1번 실린더 이으면 돼요. 이렇게 딱 쪼면 됩니다. 이렇게 들어갑니다. 이렇게. 자, 이어볼게요. 또. 자, 다 꽂았습니다. 여기에 연결도 하고 캡도 연결하고 다 됐습니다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테스트를 해봐야죠. 테스트만 하면은 됩니다. 아, 무시동 히터 좋아요. 아, 따뜻해. 아, 따뜻하다. 아, 요렇게 <coughs> 차 정비할 때 이렇게 써먹을 줄 몰랐네. 아이고, 좋습니다. 하여튼 이렇게 지금 주차를 했습니다. 집에. 자, 또 테스트. 테스트 끝났나? 다 했나?
남 사장님 날 뭐 그걸 또 끊는다고 그래갖고.
삭제. 다 삭제. 스캔. 자, 다 삭제했습니다. 기존에 있던 데이터. 이제 시동 걸어서 해보면 이제 알겠죠? 아, 시동을 한번 걸어 볼게요. 시동을 한번 걸어 봅시다.
아차. 아, 시동 걸어서 다시 스캔을 한번 해봐야죠. 하고. 오케이. 안 나타, 됐죠? 오이, 좋아. 안 나타나네. 좋아. 아, 괜찮습니다. 자, 볼게요. 없죠? 에러 코드 안 나타납니다. 안 나타나죠? 이렇게 하면은 이제, 성공한 겁니다. 자, 정리하고, 다 정리하고 마무리 해야죠. 아차, 으차. 이 안에 들어와서 이렇게 봐도, 아, 괜찮네. 좋아. 요거는 stop and go 커넥터 빼가지고 요거는 에러 나는 거고. 아, 아직 하고 있네.